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의 행복한 미래를 책임질 삼성생명의 인기작 더행복종신보험에 대해 속 시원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왜 지금 이 보험에 주목해야 하는지 그 이유를 낱낱이 공개할게요. 혹시 종신보험하면 딱딱하고 어렵게 느껴지시나요? 종신보험은 마치 오랫동안 묵혀둔 와인처럼 시간이 지날수록 그 가치가 빛나는 보험이죠. 최근 이런 종신보험 트렌드가 바뀌면서 짧게 납입하고 든든하게 보장받는 단기납 종신보험이 인기 폭발 중인데요. 삼성생명의 더행복 종신보험의 오 년 및 칠 년 납입 상품도 상한가 행진 중입니다. 왜 오 년 또는 칠 년 납입이냐고요? 짧고 굵게 끝내고 싶으신 거죠? 최대 칠 년만 투자하면 평생 든든한 보장을 받을 수 있기에 시간과 효율성을 생각하면 충분히 투자할 가치가 있습니다. 더행복 종신보험 뭐가 특별할까요? 사망 보장은 기본, 여기에 더해 미래 자산 가치 상승을 고려한 체증형, 보장 특약까지 시간이 지날수록 보장 금액이 늘어나는 마법 같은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게다가 가입 후 오 년 이내에는 재해 사망을 집중 보장하고 오 년 이후에는 재해질병 구분 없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보장해드립니다. 든든하죠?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환급률 궁금하시죠? 칠 년 만기 환급률이 백 퍼센트이라는 사실. 칠 년 착실하게 납입하고 나면 그 이후 매년 쭉쭉 불어나는 환급금을 보면서 흐뭇해하실 겁니다. 또한 이렇게 불어난 환급금을 연금으로 전환하셔서 매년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에이 종신보험 비싸기만 하고 라고 생각하셨다면 주목. 더행복종신보험은 보험료 납입 기간 동안 해약하면 환급금이 적은 대신 보험료 부담은 확 낮췄습니다. 현명한 당신을 위한 스마트한 선택이죠. 마치 가성비 최고의 맛집을 발견한 듯한 희열을 느끼실 겁니다. 그럼 왜 지금 가입해야 할까요? 보험은 젊고 건강할 때 가입하는 게 이득이라는 건 다들 아시죠? 게다가 조금이라도 젊었을 때 가입하시면 보험료도 저렴하고 더 좋은 조건으로 더 길게 든든한 미래를 준비할 수 있다는 말씀. 가입 전에 꼭 확인해야 할 사항. 상품 설명서와 약관을 꼼꼼히 읽어보시고 깐깐하게 확인 후 똑똑하게 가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보험은 예측 불가능한 미래를 대비하는 안전장치와 같습니다. 더행복종신보험은 여러분의 소중한 삶을 지켜주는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줄 거예요. 지금 바로 상담 신청하시고 여러분만을 위한 맞춤 설계를 받아보세요. 보험은 정보다. 오늘 영상이 정보에 도움이 되시기 바라면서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안용현지 에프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